안녕하세요. 꾸러기 MBTI 채널입니다. 오늘은 많은 분들이 궁금해하시는 주제, INTP가 절대 잊지 못하는 사람의 4가지 특성에 대해서 깊이 있게 알아보겠습니다. 여러분들은 INTP라는 유형을 들어보셨나요? 조용한 천재, 논리적인 사색가로 불리는 INTP는 전체 인구의 약 3%를 차지하는 희귀한 유형입니다. 이들은 말수가 적고 감정 표현이 적어서 겉으로는 쿨하고 이별에도 담담해 보입니다. 주변에서는 INTP는 연애도 논리적으로 하나봐. 이별하면 바로 잊어버리는 거 아니야? 라는 말을 하곤 하죠. 하지만 실제 INTP의 내면은 전혀 다릅니다. INTP는 감정을 격렬하게 표현하거나 오래 드러내진 않지만 한번 마음을 준 사람은 아주 오랫동안 조용히 되새깁니다. 이는 INTP의 인지기능, 내향적인 사고, 외향적 직관, 내향적 감각, 외향적 감정의 독특한 조합 때문입니다. 이들은 단순히 감정을 회상하는 대신에 그 사람과 나눈 대화와 순간들, 의미 있는 말을 머릿속에서 반복해서 되살피며 그 의미를 재해석하는 데 많은 에너지를 씁니다. 그렇다면 INTP가 쉽게 잊지 못하는 사람들에게는 어떤 공통점이 있을까요? 지금부터 실제 INTP들의 경험과 심리학, 뇌과학적 근거를 바탕으로 4가지 유형을 자세하게 살펴보겠습니다. 첫 번째는 호기심을 자극했던 사람입니다. INTP는 새로운 지식과 미지의 영역, 해석되지 않은 현상에 강한 흥미를 느낍니다. 그래서 쉽게 예측할 수 없고 끝까지 파악되지 않는 사람에게 매력을 느끼죠. 예를 들어서 함께 영화를 보다가 상대가 혼잣말처럼 이 장면 그냥 슬픈 게 아니야. 되게 뼈있는 이야기야. INTP는 이런 말을 그냥 흘려듣지 않습니다. 무슨 의미가 있지? 그 사람은 왜 그렇게 생각했을까? 며칠고 이 생각을 하면서 상대방의 사고방식과 감정의 결을 이해하려고 합니다. 이때 INTP의 뇌에서는 내적 시뮬레이션, 즉 에피소드 기억의 활성화가 일어나고 상대방이 미스터리할수록 더 깊이 기억이 남습니다. 이는 단순한 호감을 넘어서 해석하고 싶은 존재가 되는 순간입니다. 그런 사람은 너무 피곤하지 않나요? 라고 생각할 수 있습니다. 하지만 INTP에게 중요한 거는 예측이 가능한 편안함이 아닌 끊임없이 생각할 거리를 주는 사람입니다. 바로 이러한 자극이 INTP에게는 사랑의 핵심이 되는 겁니다. 두 번째는 무심한 듯 방향을 제시해주는 사람입니다. INTP는 감정적인 위로나 과도한 간섭보다는 맥락에 딱 맞는 정확한 한마디에 깊은 인상을 받습니다. 예를 들어 진로를 고민하던 INTP에게 지금 네가 제일 많이 이야기하는 게 그쪽이라면 그게 답이 아닐까? 라고 툭 던진 한마디. 누군가에게는 평범한 말일 수도 있지만 INTP에게는 인생을 바꾸는 결정적인 순간이 됩니다. 이는 INTP의 내향적인 사고가 논리적 필터를 통해서 그 순간의 대화와 맥락을 세밀하게 저장하고 내향적 감각이 그 기억을 반복적으로 떠올리게 만들기 때문입니다. 그 정도 말은 누구나 하지 않나요? 라고 생각할 수 있습니다. 하지만 INTP는 말의 정확성과 맥락을 아주 중요하게 여깁니다. 그래서 아무 때나 한 말이 아닌 그 순간 그 말을 한 사람이 오래도록 기억에 남습니다. 세 번째는 취향과 가치관이 통했던 사람입니다. INTP는 단순히 취미가 같은 사람보다 사유 방식이 비슷한 사람에게 더 깊은 유대감을 느낍니다. 함께 영화를 보면서 같은 장면에서 웃고 책 이야기를 할 때 같은 부분에 공감하는 그런 느낌입니다. 어느 날 INTP가 이 작가 진짜 이상하지 않아? 라고 했을 때 상대가 근데 그게 묘하게 끌리지 않아? 라고 답하면은 INTP는 아, 이 사람이 나와 결이 맞구나 이렇게 느낍니다. 취향 맞는 사람은 많은데 그게 그렇게 대단한 건가요? 라고 생각하는 분들이 있습니다. 하지만 INTP에게 중요한 거는 단순한 취향의 일치가 아닌 세상을 바라보는 관점이 비슷한 사람을 만나는 것입니다. 이는 마치 존재의 리듬이 맞는 사람을 만난 것 같은 느낌을 줍니다. 뇌과학적으로도 서로의 사고 패턴이 비슷할 때 도파민이 증가해서 강한 긍정적인 기억으로 각인된다고 합니다. 마지막 네 번째는 INTP를 있는 그대로 받아주는 사람입니다. INTP는 자주 쟤는 왜 저래? 라는 말을 듣습니다. 하지만 감정을 드러내지 않고 말이 없어도 조용히 함께 있어줄 수 있는 사람, 말 없이 앉아있는 INTP에게 오늘은 말을 하지 않아도 괜찮아, 그냥 같이 있는 것만으로도 좋아 라고 말해줄 수 있는 사람은 단순한 친절을 넘어서 INTP에게 존재 자체를 인정해주는 의미로 다가오게 됩니다. 그건 그냥 좋은 사람이었을 뿐이잖아요 라고 생각할 수 있지만 INTP는 자신을 바꾸라 하지 않고 있는 그대로 받아주는 사람을 만나면은 그것이 절대적인 심리적 안식처가 됩니다. 이때 INTP의 열등 기능인 외향적 감정이 안정적으로 작동하면서 깊은 신뢰와 애착이 형성이 됩니다. 이런 사람을 어떻게 쉽게 잊을 수 있을까요? 정리하자면 INTP는 연애에서도 이별에서도 조용하지만 매우 깊은 사람입니다. 겉으로 화려하지 않고 드러내지 않아도 그들이 간직하는 기억은 매우 정제된 순간들입니다. 뇌과학적으로도 INTP는 과거의 인상적인 경험을 반복적으로 시뮬레이션하면서 그 의미를 계속 재해석한다고 합니다. 어쩌면은 지금 이 순간에도 그들은 과거의 그 사람을 조용히 마음속에서 다시 떠올리고 있을지도 모르겠네요. 여러분들은 어떠신가요? INTP이시거나 INTP와 연애해보신 경험이 있으신가요? 댓글로 여러분들의 경험을 나눠주시면 더 깊이 있는 이야기를 나눌 수 있을 것 같습니다. 오늘 영상이 도움이 되셨다면 구독과 좋아요, 알림 설정까지 부탁드립니다. 다음 영상에서는 더 흥미로운 MBTI 연애심리 이야기로 찾아뵙겠습니다. 감사합니다.